왜 없겠어요? 있죠. 있죠. 당연히 있죠. 네. 바쁠 때 태블릿 오다기가 에러가 생겨가지고 제가 수기를 받았는데 미처 바빠가지고 주문이 안 돼서 누락된 경우가 있었어요. 한 분은 결국 식사를 못 하시고 돌아가신 경우가 있어서 꼭 제가 식사 한번 대접하겠다고 방문해달라고 제가 부탁드린 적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현재 본우리반상 서울스퀘어점을 운영하고 있는 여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 하시기 전에 어떤 일 하셨어요?
어, 저는 직장 생활을 한 십 년 정도 했고요. 외국 수입하는 그 원단회사, 그러니까 직물을 수입해서 국내 브랜드에다가 판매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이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이건 저희 한 달 정도 됐어요. 네네.
하시니까 어떠신가요?
뭐 재밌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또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는 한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연차가 작다 보니까 조금 힘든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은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손님이 이제 반찬이 좀 부족하셔가지고 반찬 달라 그러셔서 제가 안쪽에 예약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약 손님들 반찬 조금 더 필요하신 거 전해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찬 종지에 담는 건 어느 분이 하시는 거예요?
저도 하고 직원들도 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잠깐만요.
메뉴가 몇 종류나 되나요?
메뉴가 저희가 한 열두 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헷갈리진 않으세요?
단순하기 때문에 솥밥 종류 여섯 개, 그 다음에 뭐 찌개 종류 두 개, 이제 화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헷갈리지는 않아요. 영양버섯 어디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아, <laughs> 이쪽이세요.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서빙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바쁠 때는 제가 손이 돼야 돼서 서빙도 하고 퇴식도 하고 응대도 하고 예약도 받고 컴플레인이나 뭐 어떤 애로사항도 제가 다 받아들이고 있어요. 네. 어서 오세요. 두 분이세요.
지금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어, 지금 이제 손님들 드신 거 정리하고 퇴식하는 거예요. 일단 상이 정리가 돼야지 손님들이 이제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제일 또 중요한 부분의 하나입니다.
체력적으로 힘들진 않으세요?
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laughs>
삼십삼 번. 요리에 소질이 없는 분도 하실 수 있나요?
물론이죠. 본사에서 교육만 받으면 쉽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은 워낙 레시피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정량만 넣어서 조리하시면 별 문제는 없으세요. 네.
댁에서는 요리 많이 하시나요?
네. 아, 저는 원래 요리를 좋아하고요. 네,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제가 요리하는 게 아니라 남동생이 요리를 하기 때문에 그래도 요리를 전혀 모르고서 할 수는 없는 거고 어느 정도 다루실 줄 알아야 되고 특성을 좀 알면은 뭐 식자재 관리라던가 그런 게 조금 편하실 수는 있어요. 네.
이 일을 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건 어떤 것인가요?
어, 쉽게 말하면은 사람을 쓰는 일? 인력 관리? 네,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사람이 일하다 보면 힘든 것도 있지만 뭐 무단으로 안 나오시거나 아니면 뽑을 때도 나오신다고 했다가 그 당일날 안 나오셔가지고 저희가 애로를 겪기도 하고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사람이 펑크가 나면 사실 저희가 영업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그게 제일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지금 근무하시는 분은 몇 분 계시나요?
지금 저희 셋, 한 여덟 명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저랑 남동생 빼고. 네. 아까 저기 이십오 번.
지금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아, 고객님이 영수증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영수증 출력해 드리는 거예요.
영수증을 많이 뽑으시던데 어떤 이유인가요?
어. 아, 왜냐하면 이제 식비 같은 거 이제 뭐죠? 정산하기 위해서 아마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네.
하시기에 번거롭거나 힘들지 않으세요?
아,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냥 누르면 돼요. <laughs> 누르면 나, 알아서 나와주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바지솥밥 어디 드릴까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어떤 메뉴인가요?
두 분이세요? 네, 편한 데 앉으세요.
자주 오시나요? 가격이 고가라는데 가격 저항은 없으신가요?
아, 어, 아무래도 회사원분들은 그게 조금 나, 뭐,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반인보다는 연봉이 높으신 분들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그렇게까지 뭐, 요즘 밥값이 워낙 비싸가지고 만 원 주고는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 정도는 감안하시고 드시고, 그에 맞게 저희가 또 좋은 서비스하고 또 맛있는 음식을 정성껏 드리기 때문에 그 정도는 다 인정해 주시는 것 같아서 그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오늘 풀메하고 오셨나요?
아니요. <laughs> 원래 이렇게 하고 오는데요. <laughs>
어, 복장이 되게 특이하신데 이 복장은 사장님께서 생각하신 거예요?
네. 아, 네. 왜냐하면은 이게 사실 식당이긴 하지만 이게 반상이기도 하고 제가 이제 매니저 역할을 해야 돼서 고객의 어떤 불편사항이 있었을 때도 그냥 일반 유니폼을 입는 것보다는 복장에서 주는 또 믿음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더 신뢰감을 드리기 위해서 옷은 일단 조금 정장으로 단아하게 입으려고 제가 노력을 했습니다. 네. <laughs>
하루에 몇 시간 일하시나요?
저 아홉 시부터 한 여덟 시까지 근무한다고 보시고요. 중간에 두 시 반부터 다섯 시 반까지는 브레이크 타임. 네네.
근무 강도는 어떻게 되나요?
근무 강도는 뭐 일반적인 요식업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네.
상중하로 얘기하신다면
어, 중 정도, 중상 사이. 네.
식당 쉬는 날은 없나요?
저희, 음, 주 오 일 근무나 마찬가지, 직장인하고 똑같아요. 어차피 오피스 상권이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쉬시면 저희도 똑같이 쉬는 거예요. 네.
오피스 상권이기 때문에 장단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장점은, 아, 일이 이렇게 늘어지지 않고 한 번에 확 몰릴 때 하니까 좀 일의 강도는 세지만 그래도 좀 집중도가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단점은 이제 영업을 일이 조금 작을 수는 있어요. 네, 직장인들 쉬는 날 쉬기 때문에. 하지만 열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직장인분들이 꼭 주말에 안 오시지는 않고 주변에 서울역이라는 또 그런 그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시긴 하는데, 저희는 일단은 주말에는 초반이기도 할 수도 있지만 아직은 그냥 주말에는 쉬는 걸로 일단 하고 있습니다. 네.
사장님 근무 스케줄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저 아침 아홉 시 정도에 출근해서 그다음에 뭐 반찬도 조금 담고 그다음에 밥도 푸고, 네, 그런 일도 하고, 제 이제 업무 뭐 예약받은 거 정리 한번 하고, 또 예, 직원분들 한 번씩 살펴보고 전반적인 거 한 번씩 둘러보는 거를 제일 많이 하죠. 네.
근무하시면서 실수하셨던 적은 없으세요?
왜 없겠어요? 있죠. 있죠. 당연히 있죠. 네.
한두 가지만.
한두 가지요. 바쁠 때 저 티, 저 뭐죠? 태블릿 오다기가 에러가 생겨가지고 제가 수기를 받았는데 미처 바빠가지고 주문이 안 돼서 누락된 경우가 있었어요. 한 분은 결국 식사를 못 하시고 돌아가신 경우가 있어서 제가 나머지 분한테 어, 그분 만나시면은 꼭 제가 식사 한번 대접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꼭 한번 방문해달라고 제가 부탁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층에 식당이 삼십 개가 넘던데 사장님만의 어떤 생존 노하우가 있으실까요?
네. 아직까지 한 달밖에 되지 않아서 생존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특별한 노하우는 사실 없지만 저는 음, 음식도 그렇고 제 작은 마음이 담긴 서비스도 그렇고 진심을 좀 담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세심한 고객에 대한 살핌, 그리고 뭐 어떤 경우에 따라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정말 제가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네.
매장 인테리어가 예쁜데 이건 사장님 아이디어신가요?
아, 이거는 본사에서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아마 사랑채를 갖다가 현대화해가지고 만든 인테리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총 투자비는 얼마나 드셨어요?
어, 가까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순수히 다 사장님 돈이신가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또 은행에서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네.
은행이자 갚는 건 어려움은 없으신가요?
이자 갚는 게 어려움이 없다 그러면 그건 거짓말인 것 같고요. 그래도 제가 버는 만큼에서 나가는 거는 그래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한 달에 매출은 어느 정도 하세요?
음. 어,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다시 좀 들쭉날쭉한 매출이어서요. 만약에 제가 전에 했던 본죽과 비교한다면 본죽 같은 경우에는 한 사천 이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훨씬 그거보다 훨씬 낫죠. 네.
매장은 누가 보신 거예요? 매장 자리는?
매장 자리는 본사에서 봐주신 자리여가지고요. 예, 저희가 심사숙고 끝에 결정하게 됐습니다.
본사에서 매장 자리까지 봐주시나요?
어, 네네. 본사에서 초기에 이제 그 주변 환경을 보시고 이 자리가 어떠냐고 제안을 주셔서 저희도 와서 한번 몇 번씩 와서 시간대별로 와서 한 번씩 또 검토해보고 해서 마지막에 확정적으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프랜차이즈 하시면 어느 정도까지 본사에서 지원을 해주시나요?
그렇죠. 물품부터 시작해서 뭐 나머지 뭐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본사에서 일단 물품 지원이 제일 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뭐 어디 홍보물 같은 거 그런 것도 다 지원을 해주시고 그런 부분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주방에서 하시는 작업은 어느 정도인가요?
어, 본사에서는 모든 재료가 오지는 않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뭐 고기면 고기에서 양념이 되어 있는 포장류들이 오면 저희가 소분해가지고 볶아서 한번 나가게 되는 거고, 나머지 이제 야채 같은 건 저희가 개인적으로 사입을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보통 백 퍼센트라고 하면 매장에선 몇 퍼센트를 일을 하게 되는 건가요?
네. 어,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뭐 한 나머지 이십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뭐 들어가는 뭐 버섯이라던가 뭐 양배추라던가 샐러드 같은 거는 공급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그때그때 매일매일 이제 사입을 해가지고 이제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제품 발주는 누가 하시나요?
제품 발주는 저희 실장님이 하세요. 네.
실장님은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남매 관계입니다. 네. 남동생이에요. 네.
남동생분이랑 동업하시는 건가요?
네네, 맞아요.
가족끼리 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가족은 좀 뭐라 그럴까요? 자기 일에 책임을 질 수 있는 부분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직원분을 고용했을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하긴 한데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일단 책임감 있게 일을 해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안도감, 뭐 안정감, 믿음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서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발주하다가 폐기하신 적은 많지 않으세요?
네. 아, 그런 경우, 왜냐하면 다 냉동 제품으로 오기 때문에 그날그날 필요한 양만큼 저희가 해동을 했다가 쓰고 하기 때문에.
아, 동생분이랑 업무 분담은 어떻게 되시나요?
어, 동생은 주방을 맡고 있고요. 저는 이제 홀에서 손님 응대하는 걸 하고 있고, 남동생은 이제 주로, 어, 요리, 그러니까 아, 요리가 아니라 뭐지? 조리, <laughs> 조리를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걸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뭔가요?
음, 창업에는 종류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뭐 흔히 말하는 치킨집, 커피집, 뭐 디저트집. 그런데 너무 많기도 많고 너무 두 살 깎아 먹기 식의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상권을 보호하지 않고 너무 이 가맹점만 늘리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그쪽보다는 조금 더 좀 차별화된 걸 선택하고 싶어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음.
요식업은 사실 쉽지 않은 분야잖아요.
네.
요식업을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음, 요식업 중에서도 사실은 이 본우리 반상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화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반상 차림이라서 받았을 때 뭔가 대접받는 듯한 느낌, 또 깔끔하고, 그다음에 이 재료나 이런 것들이 호불호가 없이 계절에 관계없이 항상 드실 수 있는 좀 편안하기도 하고, 요즘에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드시는 상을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위생 같은 것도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 여럿이 덜어먹는 것보다 내 상에서 나 혼자 먹는 거. 혼자 오신 분들도 그냥 딱 자기 반상에다가 혼자서 드실 수 있는 그런 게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기는 한 것 같습니다. 네.
프랜차이즈 말고 일반 창업은 하신 적 없으신가요?
어, 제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그냥 제 개인적으로 운영했던 건 있는데 그건 이제 가게가 아니라 사업 같은 거였기 때문에 제가 했던 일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예, 제가 한 일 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음, 육아 때문에 이제 쉬게 되었습니다.
그건 왜 접으셨나요?
지금 이 일을 하시기까지 중간에 어떤 과정을 겪으셨나요?
음, 일단은 전업주부로 생활을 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아, 내가 뭔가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 가지 어, 창업 박람회도 가보고 상담도 많이 해봤습니다. 뭐 커피, 그다음에 뭐 디저트, 그다음에 여러 가지를 했는데 아무래도 그런 아이들은 너무나도 많은 업체들이 있기도 하고 한 집 건너 한 집에 커피 전문점도 많고 디저트 가게도 많고 약간 게살 깎아먹기 식의 그런 프랜차이즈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쪽은 아예 생각하지도 않았고 저희 동생의 권유로 본죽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해서 본아이에프에 있는 본죽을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동생이 본죽과 관계가 있으신 분이신가요?
어, 아니요. 동생도 다른 일을 했었는데 동생도 이제 직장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직장 생활보다는 우리의 일을, 자기 일을 하고 싶어 해가지고 같이 알아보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본죽 같은 경우에는 폐점률 뭐 일 퍼센트대라고 해서 안정적인 운영이 잘 될 수 있는 프랜차이즈였기 때문에 선택해서 한 이 년 정도 했고요. 이 년 정도 하다 보니까 좀 욕심이 생겨서 조금 더 큰 매장을 운영해보고 싶어서 그거를 과감히 정리하고, 물론 이제 많은 수익도 냈긴 했거든요. 그걸 정리하고 이제 이쪽으로 갈아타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매장을 두 개 갖고 계신 사장님이신가요?
아니, 아니요. 그건 정리를 하고 요거를 다시 재투자가 된 거죠. 네. 두 개를 하기에는 너무 힘든 게, 어, 주인이 하지 않으면 사실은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종업원이 아무리 잘해주셔도 주인만큼 하긴 또 어렵고 손님도 그걸 좀 알아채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조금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 창업과 프랜차이즈의 장단점을 비교해 주시겠어요?
어, 어, 아무래도 개인이 하게 되면은 준비도 부족하고 경험도 부족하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좀 클 것 같아요. 하지만, 어, 프랜차이즈는 어쨌거나 노하우가 있고 또 지원되는 것도 많고 뭔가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기 때문에 초기에는, 나중에는 또 경험이 쌓이시면 혼자 하실 수 있지만 초기에는 프랜차이즈를 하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프랜차이즈를 결정하시기 전에 참고해야 될 사항은 있을까요?
네. 어, 무모한 방향을 가진 프랜차이즈나 아니면은, 어, 너무 유행에 휩쓸리는, 너무 단기간에 있다가 사라지는 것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차피 경제적으로 제가 득을 보려고 하면 반짝했을 때는 또 좋겠지만 그걸 나중에 또 정리할 때는 또 어떤 자기가 했던 것보다 좀 비용적으로 손해를 볼 수 있는 경우도 있을 것 같고, 그런 부분을 잘 고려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점심 장사가 거의 끝났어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네. 어, 이제 한숨, 한시름 이제 놓은 그런 기분이죠. 네. <laughs>
오늘 장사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좀 더 해야 되는데, 네, 오늘 전 정신이 좀 없고, 이래저래 좀 네, 신경 쓰이는 게 많아가지고, 오늘은 그래요.
직접 창업을 해보시니까 알게 된 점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예, 제가 버는 돈, 제가 일한 만큼의 버는 매출이 다 제 돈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나가는 것들이, 소소한 것들이 모이니까 큰 돈이 되는 경우도 많고, 특히 아시다시피 요즘 인건비가 너무 비싸서 사람을 많이 쓰고, 쓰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있어요. 제가 편하려면 사람을 써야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너무 많은 지출이 생겨서 사람을 하나 줄이는 대신에 제가 조금 더 발로 뛰는 게 조금 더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을 계속 하시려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어, 그래도 일을 한다는 것 자체는 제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주는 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을 하면서 돈도 벌고 또 제 나름대로 자존감도 올라가고 또 다른 사람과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행복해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집에서 뭐 남편과 아이 바라보고 있는 것보다는 나와서 많은 분들하고 이야기도 하고 또 그분들도 생활 터전이 되는 곳이기도 하니까 서로 그냥 같이 상생하는 그런 관계에서도 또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창업을 하시다가 망하신 분들은 왜 그렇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준비와 경험이 부족해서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마음이 막 급해져가지고 그냥 자기 생각만 갖고 밀어붙이다가 남의 말을 듣지 않고 하다가 보니 그렇더라라는 카더라 통신도 한 몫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유행이 민감한 거에 집착하다 보면 사실은 그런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어려움이 겪을 수도 있고 그나마 잘 돼서 잘 팔면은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정말 원상복구하는 그런 비용까지 내야 되는 그런 사태가 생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준비를 좀 철저히 하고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혼자 하는 것보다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랜차이즈를 하는 게 조금 더 운영하시는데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창업을 하시고 나서 자리 잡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
글쎄요, 뭐 개인차가 있긴 하겠지만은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하셔야지 조금 자리가 잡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일단 저희가 매장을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시작한 매장을 안정화시키고 사실은 제이의 매장을 내고 싶은 욕심은 있긴 합니다. 그 전에 했던 본죽인 비빔밥도 장사가 너무 잘 됐고 또 그 당시에는 코로나 시기였기 때문에 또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때는 권리금도 사실은 되게 많이 받고 팔아서 흡족했지만 사실 지금 생각하면 조금 아쉽기도 하고 좀 더 했으면 하는 그런 안타까움, 뭐 아쉬움이 좀 있기는 하지만 어쨌거나 그거는 그 나름대로 저희가 잘 일구어냈던 거고 또 지금은 또 그때 했던 거와 같이 요 저희 지금 하고 있는 요 매장도 잘 안정화시킨 다음에 또 다른 또 더 큰 예, 그런 매장을 한번 더 운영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음, 어, 세상에 쉬운 일은 없어요. 하지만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면은 생각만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저도 창업을 처음 생각했을 때는 막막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이러다 내가 내 돈 다 들어먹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서 조금 무섭긴 했는데 막상 시작을 하고 나니 아, 하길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 정도가 되려면은 많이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남들의 말도 귀 기울여 들으시고 내 고집만 가질 게 아니라 많이 알아보시고 그렇게 하면 아마 여러분이 선택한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으시고 아마 앞날에 무궁한 발전과 행복이 있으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세요.
저 이제 들어갈게요. 수고하셨어요.